안녕하세요. 저는 데브시스터즈 킹덤의 쿠키런 킹덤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테크니컬 아티스트 임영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한 번쯤 엔디씨에서 발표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기회가 와서 정말 기쁩니다. 오프라인에서 여러분을 직접 만나면서 발표도 하고 싶은데 조금 아쉬운 그런 생각은 조금 있어요. 이 발표에선 쿠키런 킹덤의 사례를 들어서 티에이와 아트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 합니다. 저는 데브시스터즈 킹덤의 쿠키런 킹덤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임영만이라고 합니다. 그럼 먼저 저를 소개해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저는 중학생 때 처음 게임 제작을 시작을 했어요. 나우누리라는 피씨 통신에서 아마추어 게임 제작팀을 만나 게임을 만드는 데 필요한 공부들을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 년 고등학교 졸업 전부터 첫 회사에 들어가 일을 하다가, 그리고 대학 입학과 함께 이직하고 또 휴학하고 퇴사하고 군대 가고 전역하고 자퇴하고 뭐 이십 대 초중반에 여러 일들의 좀 순서가 좀 복잡했었어요. 그 후에 넥슨은 입사 두 번 하고 그리고 퇴사도 두 번씩 하고 그렇게 하면서 커리어를 쌓고 스타트업을 해서 망하기도 하고 좀 다사다난한 세월을 보내다가 지금은 쿠키런 킹덤에서 테크니컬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에 게임업계 일을 시작하고 이천이십이 년인 지금은 햇수로는 이십 년이지만 여러 가지들을 좀 제외하고 나면은 정식 경력은 십육에서 십칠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여쭤볼게요. 투디 게임에 쓰리디 게임 같은 기술이 필요할까요? 아니면 안 필요할까요? 네, 당연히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투디 게임에 별다른 기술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투디 게임도 쓰리디 게임처럼 많은 기술이 필요합니다. 어떤 기술들이 쓰이는지 궁금하시죠? 차근차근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진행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투디와 쓰리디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발표의 주제 중 하나인 티에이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세 번째는 쿠키런 킹덤에 쓰인 아트 기술들에 대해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나면은 티에이가 되고 싶은 마음이 좀 생기실 수도 있을 텐데요. 네 번째 차례에서는 그 방법도 알아볼게요. 자, 그럼 먼저 투디와 쓰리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은 투디 게임을 만든다고 하면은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쓰리디 게임보다 만들기가 쉽다? 쓰리디 게임보다 만들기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사실은 어렵거나 쉬운 건 투디와 쓰리디의 차이보다는 게임의 규모와 장르에 따라서 많이 다릅니다. 쓰리디 게임이 수준이 더 높다? 투디 게임이 수준이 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게임이 어떤 재미를 줄 것인가, 그리고 핵심적인 게임의 장르적 메커니즘이 무엇인가에 따라 다른 것이지 수준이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캐릭터의 움직임을 한 땀 한 땀 모두 그려서 만든다?
티비 애니메이션들을 보면 모두 손으로 그려서 제작을 하죠. 게임도 과거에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픽셀 아트의 경우에는 지금도 그런 방식으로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은 쓰리디 애니메이션 기술과 원리가 같은 기술들을 투디 게임에서도 대부분 이용하는 추세입니다. 쓰리디 게임을 만들 때보다 사람이 적게 필요하다? 투디 게임의 규모를 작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 스튜디오의 인원수도 좀 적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인원의 차이는 게임의 규모와 장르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투디 게임이 쓰리디보다 최적화가 쉽고 가볍다? 쓰리디보다 하드웨어 사양을 덜 요구한다고 많이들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는 맞긴 한데 요즘은 투디 게임에도 기술이 많이 들어가면서 쓰리디 못지않게 사양을 많이 타게 됐어요. 투디 게임엔 기술이 별로 필요가 없다? 정말 기술이 필요 없고 또 쓰이는 기술들이 없을까요? 이 발표는 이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고 싶어서 시작을 했습니다. 현대는 게임 엔진들이 발달하면서 투디와 쓰리디의 구분이 없는 시대가 되었어요. 여기 있는 엔진들은 게임을 만들겠다고 하면 보통 주변에서 추천하는 그런 엔진들이에요. 뭐 유니티나 언리얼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계실 거고, 코코스, 코코스는 코코스 투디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리고 예전부터 많이 사용했었죠. 그리고 게임 메이커, 게임 메이커는 어, 서양에서 인디 게임을 만들 때 많이 사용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 고도 엔진이라는 게 있는데요. 고도 엔진은 오픈소스 기반이고 또 발전하고 있는 그런 엔진입니다. 이 엔진들은 모두 투디와 쓰리디를 지원하고 있어요. 이 외에도 페이지 분량상 소개하지 못한 뭐 다른 여러 가지 투디와 쓰리디를 지원하는 엔, 많은 엔진들이 존재를 하고 있어요. 물론 투디만 지원하는 엔진들도 꽤 많이 있어요. 뭐 여러분도 잘 아실 만한 엔진이라면 알피지 메이커가 있습니다. 그럼 쿠키런 킹덤은 어떨까요? 당연히 내부적으로 보면 쿠키런 킹덤도 쓰리디 게임이에요. 옆에서 보시듯이 쓰리디 공간을 이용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투디처럼 보여도 화면 뒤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쓰리디의 원리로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요즘은 쓰리디 환경에서 투디처럼 보이는, 보이도록 표현하는 이런 방식들을 이 점 오 디라고도 많이 부르고 있어요. 다음은 이 발표에서 설명드리고 싶은 티에이라는 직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에이는 테크니컬 아티스트의 줄임말이에요. 직역해보면은 기술적인 미술가 정도가 되겠는데요. 게임 제작 과정에서 동료분들께 아트 기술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동료분들과 함께 목표를 하는 좋은 비주얼을 만들기 위해 아트 기술들을 연구하고 이슈들의 해결법을 찾습니다. 아트 퀄리티를 효율적으로 향상시키고 제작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 제작 방법 등을 연구하여 동료분들께 배포합니다. 그리고 리소스를 제작하는 파이프라인에 필요한 툴들을 프로그래머분들과 협력하여 제작하거나 직접 제작하기도 하고요.
리소스 관리 체계를 설계해서 파일들을 차곡차곡 잘 쌓고 나중에 찾기 편하게 환경을 설계를 합니다. 게임을 만들다 보면 담당자가 지정되지 않았거나 기술과 아트 능력 모두 필요하여 아무나 하기 어려운 일들이 있기도 하거든요. 그런 회색 영역들을 처리합니다. 아트와 프로그램, 그리고 아트와 기획 등 여러 파트 간의 효율적인 커뮤니케이션을 돕습니다. 아트 실무를 하기도 하는데요. 아트 실무에는 장단점이 있어요. 장점으로는 퀄리티도 좋고 또 최적화도 되어 있는 리소스를 만들어내지만 단점으로는 물리적으로 시간이 부족해서 다른 supporting을 좀 많이 할 수 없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티에이는 아트의 모든 영역을 기술과 아트를 섞어서 supporting을 합니다. 저희 경우에는 쿠키런 킹덤에선 주로 모션과 이펙트, 그리고 연출, 쓰리디 모델링, shader 제작, 그리고 tool 제작 등의 실무를 하고요. 다른 영역들은 뭐 조언이나 그런 것들을 해서 support를 하고 있습니다. 리소스 관리 환경을 설계하는 것도 티에이의 중요한 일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 킹덤 프로젝트는 중간에 합류했기 때문에 technical director님이 리소스 환경 설계를 다 하고 계십니다. 앞에서 투디와 티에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쿠키런 킹덤에는 어떤 기술들이 응용되어 사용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쿠키런 킹덤에 사용되는 대표적인 기술은 이 네 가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spine과 유니티, 애니메이터, 그리고 shader와 쓰리디 이렇게입니다. 아주 규모가 큰 게임이 아니라면 다른 쓰리디 게임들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기술들이에요. 대부분 유니티 엔진의 기본 기능들을 프로젝트에 맞춰서 custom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하나씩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spine입니다. Spine은 많은 게임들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옆에서 보시는 프린세스 커넥트, 그리고 중간에 에픽세븐, 세 번째 트리컬 같은 이런 게임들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Spine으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의 정식 명칭은 skeletal 애니메이션이라고 하고요. 쓰리디 애니메이션 기술과 거의 동일을 합니다. 유명한 라이브 투디도 여기에 포함됩니다만은 spine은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라이브 투디의 상위 호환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이는 이 귀엽고 사랑스러운 쿠키들의 애니메이션이 바로 spine으로 만들어졌습니다. Spine을 사용하게 되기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야기 드려볼게요. 쿠키런 킹덤 프로젝트 초기에는 플래시로 아트 resource를 제작해서 애니메이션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플래시의 여러 가지 기술적인 한계로 인해서 spine을 도입하게 되었어요. 킹덤의 spine을 도입하던 초반에는 플래시로 프레임을 프레임별로 그려서 애니메이션을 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부드럽게 중간 프레임을 만들어주는 interpolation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했었어요. 최대한 기존 쿠키 resource들의 프레임 애니메이션 느낌을 살려보려고 시도를 했었죠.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좀 끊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초기 도입 시기를 넘기고 중반에는 작업량을 줄이면서 최대한 애니메이션 데이터를 재사용할 수 있도록 T-pose로 rigging하여 뼈대를 통합시켜보려고 했어요.
이렇게 하면 원화 작업도 줄이고 애니메이션도 한번 만들면 다른 쿠키들이 재사용할 수 있으니까 매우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중간에 interpolation도 도입을 다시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게 보이죠. 현재는 T-pose로 rigging하고 애니메이션 할 때 왜곡해서 사용하는 방식이 재활용도 힘들고 작업 속도도 느린 데다가 번거로워서 결국 런칭 후에 추가된 쿠키들은 정면, 정측면, 그리고 정측면 뒤 이렇게 세 가지 resource를 따로 그려서 rigging도 따로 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spine에 도입하게 된 이유를 더 자세히 알 수 있도록 spine의 장점을 이야기 드려볼게요. 첫 번째 장점으로는 텍스처 사이즈를 줄여 메모리 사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Spine은 그림을 잘라서 조립하고 위치를 이동하고 그리고 회전시키는 등의 방식으로 애니메이션을 하기 때문에 필요한 그림이 적습니다. 가운데에서 점프하고 있는 용감한 쿠키의 애니메이션을 표현하는데 spine의 왼쪽 크기의 텍스처 페이지가 필요한데요. 반면에 한 프레임 한 프레임씩 모션을 그려서 텍스처 페이지에 나열을 해야 되는 시퀀스 애니메이션은 오른쪽처럼 텍스처 페이지가 많이 필요해요. 얼마나 많이 절약되고 있는지 느껴지나요? 심지어 오른쪽 텍스처 페이지는 제가 좀 많이 축소를 한 상태예요. Spine을 사용은 하고 있지만은 쿠키런 킹덤 쿠키별로 동작이 각각 칠십 개에서 백 개 정도 되기 때문에 쿠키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근데 만약 시퀀스 resource였으면은 하나씩 그려서 만든다는 게 말도 안 되겠죠? 두 번째 장점으로는 원화의 느낌을 유지하면서 움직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Spine으로 만든 resource를 Live 투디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이유가 아마 이것 때문일 건데요. 원화의 느낌을 유지하면서 입체감 있게 애니메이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 부분은 시퀀스로 만들면은 하나하나 다 그려서 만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텍스처 페이지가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뭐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장점으로는 채용이 덜 어려운 편이에요. 사실 애니메이터 자체는 희귀한데요. Spine 애니메이터도 적기 때문에 구인은 어려운 편이 맞아요. 다만 쿠키 스타일에 맞는 드로잉 능력과 전통적인 프레임 애니메이션을 동시에 잘하는 사람을 구인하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난이도예요. 만약 초창기에 시퀀스 애니메이션 작업을 고집을 했다면 킹덤이 아마 나오지 못했거나 지금 같은 느낌은 아니었을 거예요. 물론 spine이 좋은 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Spine은 쓰리디 애니메이션과 원리가 같은 기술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parts들의 좌표를 계산하고 삼각함수를 이용해 회전을 계산하고 중간 프레임을 계산하는 등 수학적으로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연산이 부담이 큰 편입니다. 쓰리디 좌표계에서 Z축을 안 쓰고 만들어지는 것일 뿐이지 원리는 skinned mesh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성상 각 parts의 텍스처를 중첩해서 표현하기 때문에 overdraw가 많습니다. 그래서 spine으로 만들어진 유닛들이 한 화면에 많이 나오는 쿠키런 킹덤의 경우에도 최적화가 좀 어려웠습니다. 킹덤에서 도입한 spine에 대해 여러 가지 이야기 드렸는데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가 아닌데 쓰리디처럼 모든 사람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은 좀 오산이었어요. 한 화면에 많이 그려지는 경우 최적화는 조금 어려운 편이었습니다. 드로잉에서 표현하는 투디 resource들을 느낌의 변화 없이 애니메이션 할 수 있었어요.
덕분에 생동감 넘치고 사랑스러운 쿠키들을 표현할 수가 있었어. Spine은 캐릭터들의 종류가 엄청 많은 투디 resource 게임에선 도입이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spine과 함께 애니메이션에 사용된 유니티 애니메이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유니티 애니메이터는 유니티에 내장된 애니메이션 기능이에요. 최적화 때문에 spine만으로는 모든 애니메이션을 만들기는 어려워요. 특히 사용되는 텍스처가 도중에 몇 번씩 바뀌고 수정해야 하면은 작업자가 시간을 계속 뺏겨요. 하지만 유니티 애니메이터를 사용하면 수정하기가 쉽기 때문에 행복해집니다. 쓰리디를 활용하는 경우에는 유니티 애니메이터는 필수고 유아이의 경우에도 모두 애니메이터를 사용합니다. 쓰리디 툴에서 만든 애니메이션도 유니티에서 가져오면 애니메이터와 클립으로 자동 변환돼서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유니티 애니메이터엔 state machine이 있는데요. 이 state machine을 이용해서 쿠키런 킹덤의 쿠키 뽑기 연출이 만들어졌습니다. 만약 이런 복잡한 상태들이 많은 부분을 spine과 코드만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프로그래머분이 엄청 힘들어 하실 거예요. 실제로 쿠키런 킹덤에서도 spine만으로 만들어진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에는 프로그래머분이 엄청 힘들어 하셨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유니티 애니메이터를 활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유아이에 움직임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모두 유니티 애니메이터가 활용이 되었어요. 소원나무 state, 그리고 항구 state, 그리고 열기구 state. 뽑기 연출보다 복잡도가 좀 덜하지만 모두 복잡한 편이죠. State machine은 연출 제작자가 작업하면서 상황의 조건들을 먼저 만들고 그리고 담당 프로그래머분과 협업해서 다듬고 완성하는 그런 방식으로 작업이 되고 있어요. 쿠키런 킹덤에선 effect를 만들 때도 애니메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처리를 했는데요. 덕분에 디테일이 살아있는 effect 애니메이션 쉽게 만들 수 있었어요. 이런 방식으로 활용한 이유는 particle 시스템이 생각보다 가볍지 않기 때문인데요. 애니메이션을 디테일하게 만들기가 어렵고 particle 개수와 particle 시스템 자체의 개수도 많아지면 최적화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었어요. 앞에선 쿠키런 킹덤의 멋진 모션들을 만드는 데 쓰인 spine 기술과 그리고 유니티 애니메이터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본격적인 아트 기술인 shader와 그리고 쓰리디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Shader는 일반적으로 빛과 그림자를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근데 여러 가지들을 계산할 수 있어서 화면에 보이는 여러 효과들을 수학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사실 shader의 기술의 발달로 게임 그래픽이 드라마틱하게 바뀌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모델링은 이십 년 정도 그대로죠, 사실. 쿠키런 킹덤은 이 shader들을 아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유체를 표현하는데 shader가 활용이 되는데요. 손으로 그려서 만드는 resource와 spine으로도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시간이 많이 들고 또 손이 많이 가서 비효율적이고 한계가 있기 때문에 shader로 효율 좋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물타일과 연못들은 distortion 연산을 이용한 shader로 간단하게 제작이 가능했고요. 간단하지만 아주 효과적으로 표현이 되어 작업 코스트 대비 효율이 좋습니다. 왕국의 물타일은 같은 resource여도 색을 편하게 바꿔 사용할 수 있도록 포토샵의 Color Adjust 기능을 똑같이 구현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물을 표현하는 부분 중에 폭포가 있는데요. 폭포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곡선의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mesh를 만들어서 표현을 했습니다. 이게 아주 간단하면서 효과적이에요. 폭포 shader는 distortion과 texture scroll, 그리고 텍스처끼리 섞는 연산을 이용해서 표현을 했어요. 이게 말로 표현하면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은 방법은 구글에서 검색하면 되게 기본적으로 되게 흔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왕국 바다 같은 경우에는 물타기와 비슷한데요. alpha mask를 알지비로 나눠서 distortion, 그리고 알파, texture mix 등의 강약을 조절해서 표현을 했어요. 어, 만약 지금 다시 최적화를 해본다면은 vertex를 늘려서 vertex color를 alpha mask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왕국 바다보다 나중에 만들어진 소다제도 바다는 쓰리디 표현 방식으로 구현을 했어요. Gaussian wave라는 공식을 이용했는데요. 덕분에 파도가 출렁거림이 자연스럽죠. 쓰리디 view로 전환해서 보면은 real 쓰리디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킹덤은 라이트를 따로 사용하지 않으니까 normal map까지는 사용하지는 않은데요. 바다에 사용해도 괜찮지 않았을까 생각도 듭니다. 뭐 물론 너무 리얼했다면 당연히 사용하지 않았겠지만요. 쿠키런 킹덤에선 spine에도 shader를 조합해서 여러 가지를 표현을 했습니다. 바다요정 쿠키의 머리카락이 흐르는 표현도 음, 폭포 구현과 좀 비슷한 그런 방식이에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spine도 쓰리디 구현 원리와 같기 때문에 shader를 똑같이 적용할 수가 있어요. 바다 요정은 distortion과 texture scroll 기능을 사용을 했어요. 어떤 동작을 하더라도 바다 요정의 매력인 머리카락이 계속 물처럼 흐르는 걸 쉽게 표현할 수가 있었죠. 쿠키런 킹덤에서 shader가 가장 많이 그리고 디테일하게 사용되고 있는 부분은 단연 effect 부분입니다. 투디처럼 보이는 부분들도 많지만 쓰리디 mesh와 mesh shader를 이용해서 만들고 있어요. 유니티 내에는 effect에 사용할 수 있는 매우 많은 기능들이 있어서 적극적으로 응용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Effect 표현 방식도 spine 도입처럼 단계가 있었는데요. 초기에 플래시로 resource를 제작하던 때에는 effect도 시퀀스로 그려서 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spine이 도입되면서 시퀀스로 그린 effect들을 spine을 옮겨서 애니메이션 하는 방식으로 썼었습니다. 그 후 양산대가 되어서는 effect를 모두 손으로 그리면 답이 없어가지고 shader를 활용하는 effect 방식으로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lead effect 아티스트 분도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하셨습니다. Effect를 쓰리디 기반으로 선택하고 정착하게 된 이유는 isometry, quarter view 등으로 불리는 카메라 view이기 때문이었어요. 보통 왼쪽에 보이시는 모바일 수집형 알피지 채택하고 있는 side view 같은 경우엔 effect를 한 개만 만들어도 좌우를 반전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쿠키런 킹덤 같은 경우에는 반전만으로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하나를 만들고 또 회전만 시키면 앞뒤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쓰리디 기반 effect가 효율적이라 채택을 하게 되었어요.
예를 들자면 런칭 때 만들어진 에스프레소맛 쿠키의 effect가 쿠키런 킹덤의 effect 기술이 가장 많이 조합되어 있는 것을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보시면 맨 왼쪽에 보시면 구형 쓰리디 mesh에 shader 효과를 적용하고 또 유니티 애니메이션의 키를 이용해서 디테일한 움직임을 만들고 또 마지막 세 번째에 있는 뭐 터지는 effect에서는 decoration particle로 quality를 올린 그런 조합이에요. 이런 기술을 이용할 수 있게 구현해둔 덕분에 에스프레소맛 쿠키의 매력이 듬뿍 들어간 아주 멋진 effect가 만들어졌습니다. 쿠키런 킹덤의 effect shader는 하나의 shader로 여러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master shader로 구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기능만 켜서 사용하고 필요 없는 기능은 꺼서 최적화에 도움이 되도록 전처리를 많이 사용했어요. 그리고 지피유 instancing을 이용해 draw call을 절약하기도 하고요. spine shader도 마찬가지예요. 전처리를 이용해 checkbox로 기능을 켜고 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masking texture가 있는데 masking texture 샘플링에서 여러 가지 기능들의 강약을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shader 뗄 수 없는 쓰리디예요. 요즘 만들어지는 많은 투디 게임들이 투디라기보단 투디의 모습으로 stylize된 쓰리디 게임이라고 보셔야 돼요. 쿠키런 킹덤도 같습니다. 이 참고 자료는 인터넷에서 많이 보셨을 그런 자료인데요. 투디 같은 pixel art의 느낌을 감쪽같이 쓰리디로 보여주고 있죠. 뒤에 옆에 보시면은 그 게임 화면이고, 그리고 오른쪽 장면은 이제 유니티 내에서 에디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물론 이게 쿠키런 킹덤과 같은 방식은 아니에요. tutorial에서 볼 수 있는 삼 단 케이크 마녀라는 보스도 쓰리디와 투디의 조합으로 만들어졌어요. 왼쪽은 초창기에 만들어지다가 보류되었던 spine 버전이고요. 오른쪽은 현재의 쓰리디와 투디의 조합 버전이에요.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는 디자인의 영향이 일단 컸고요. 케이크가 회전되는데 이런 모션은 spine을 만들면 되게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하지만 쓰리디로 만들면 실제로는 하루가 걸렸습니다. 형태가 간단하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만들 수 있죠. 게임 내에서는 배경에 이렇게 많이 가리기 때문에 spine으로 시간을 많이 쏟을 필요도 없었어요, 사실. 게다가 spine으로 똑같은 모양을 만들면은 쓰리디 같은 느낌이 납니다. 어차피 고생해서 만들었다면은 쓰리디 같은 느낌이 나는데 그냥 쓰리디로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 사례처럼 쓰리디를 조합해서 만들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즐거움을 느끼는 부분인 뽑기 연출이 쿠키런 킹덤에서 쓰리디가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왼쪽의 왕국 장면 같은 경우는 입체감이 잘 느껴지지 않지만 오른쪽의 스킨 뽑기 장면 같은 경우는 입체감이 아주 잘 느껴지죠. 전체 화면으로 영상처럼 나오는 연출이기 때문에 카메라를 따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덕분에 in-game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공간감을 만들어내는 퍼스텍, perspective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었어요.
뽑기 연출에서는 장면 전환이 많고 다이나믹한 연출을 보여줘야 돼서 쓰리디 공간과 perspective 카메라가 안성맞춤이에요. 플레이어분들께 최대한 멋진 결과를 제공해 드려야 하는 연출 장면에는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뽑기 연출들은 이렇게 많은 부분에서 쓰리디가 사용이 되었어요. 쿠키 커터나 오븐 문, 그리고 카메라가 움직이거나 물체가 회전하고 이동하면서 공간감을 낼 수 있는 부분이라면 모두 사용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등급이 높고 웅장한 연출이 필요한 쿠키들의 획득 연출엔 모두 쓰리디 공간과 쓰리디 모델링들이 사용이 되었어요. 왼쪽에 퓨어 바닐라나 오른쪽에 홀리베리, 이런 연출에서도 적극적으로 공간 활용을 했던 것을 보실 수 있었죠. 바다요정 같은 경우에는 거대 파도 부분이 쓰리디 skinned mesh로 만들어졌어요. Skinned mesh를 이용해서 변형을 가해서 자연스러운 파도를 만들어낸 거죠. 오른쪽에 다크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spine으로 요소들을 만들어서 쓰리디 공간에 배치해서 표현하기도 했고요. 정말 많은 부분들이 쓰리디가 활용되고 shader가 작동되고 있어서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해서 생략하는 게 너무 아쉽네요. 쿠키런 킹덤처럼 드로잉 리소스를 만들어지는 게임에서도 쓰리디는 잘 어울리게 사용하면 좋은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 쓰리디 엔진으로 게임을 제작하고 있다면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아트 기술들에 대해 정리를 해볼게요. 요즘 만들어지는 게임들 쓰리디 엔진으로 게임을 만들면 사용 기술이 크게 다를 게 없어요. 그냥 쓰리디로 투디처럼 stylize해서 만들기 때문이에요. 쿠키런 킹덤에서는 post processing이나 그래픽스 등의 하드웨어 퍼포먼스가 좀 많이 필요한 기술들은 사용하지는 않고 있어요. 이런 고급 기술들을 잘 사용하려면은 프로젝트 초반부터 한계를 설정하고 만들어 나가야 최적화를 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프로그래머 분들과 technical director님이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셔서 아트 기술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해도 만들어내는 아티스트 분들의 실력이 부족하면은 퀄리티가 좋지 않겠죠. 쿠키런 킹덤은 훌륭하고 멋진 아티스트 분들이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계세요. 앞에 여러 아트 기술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연구하며 동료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직군이 바로 technical 아티스트예요. 쿠키런 킹덤에서 사용된 여러 사례들을 보시면서 아트 기술과 technical 아티스트들의 관심이 마구 생기지 않으셨나요? 어떤 공부와 어떤 경험을 하면 technical 아티스트가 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바로 technical 아티스트가 된 것은 아니에요. 처음 입사할 때는 자칭 general 아티스트였어요. 지금도 데브시스터즈 내에는 정식 직군이 존재하지는 않아서 티에이로 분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프로젝트에서 활동하고 있는 영역이 티에이 역할과 겹쳐서 그렇게 불러주시게 된 거죠. 그래서 정식 직군이 생길 수 있도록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어요. 보통 어느 게임 회사든 아트를 하면서 기술 영역까지 관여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각 파트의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도록 기술 관련 부분을 서포트해 주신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바로 티에이 역할을 하고 계신 것이니 티에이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하는 그런 분들이에요.
그럼 테크니컬 아티스트는 어떤 직군의 경험을 쌓고 나면 전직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많은 티에이분들이 경력이 다 달라서 케이스가 정말 많아요. 특별한 길이 있는 게 아닐 수도 있고요. 그래서 티에이분들과 대화를 해보면은 우린 대체 어떻게 티에이가 된 거죠? 뭐 다른 분들이 어떻게 티에이가 되도록 도와줄 수 있을까요? 하는 고민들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결국 도달하는 결론은 알아서 공부해서 자연 발생을 하거나 회사에서 아끼지 않고 교육을 해서 확률을 올려보는 정도로 귀결이 되더라고요. 저를 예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은 게임 아티스트로 시작을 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본 걸 볼 수가 있어요. 게임 아트 관련은 모두 관심이 있어 독학을 하기도 하고 회사에서 정식으로 직무로 일하기도 했고요. 게임 만드는 걸 좋아하다 보니 아트 외에 프로그래밍이나 레벨 디자인까지 하다 보니 결국 이렇게 티에이가 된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다른 티에이분들도 대부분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이 많으세요. 프로젝트를 완성하고 서비스까지 한 경험들이 새 프로젝트에서 동일하거나 비슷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생각하는 티에이에게 필수적으로 필요한 능력은 다섯 개 정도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원리를 파악하려는 습관이 필요해요. 저는 원리를 알면 만들지 못할 것이 없고 원인을 알면 개선하지 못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현재 상용 엔진들을 사용해 보시면은 아주 비슷한 부분들이 많아요. 하나의 엔진의 원리를 파악하면 다른 엔진도 쉽게 이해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두 번째는 프로그래밍이에요. 원리를 알아야 한다는 부분하고 통하는데 기술의 원리를 알아가려면 프로그래밍을 해야 돼요. 우리가 만들고 있는 것은 디지털 결과물이기 때문에 기반이 프로그래밍일 수밖에 없어요. 세 번째는 미적 감각이에요. 일단 이름부터가 테크니컬 아티스트죠. 미적 감각이 필요 없다면 테크니컬만 남는데 기술은 당연히 프로그래머 분들이 훨씬 잘 알고 계시니까요. 네 번째는 대화예요. 대화를 잘할 수 있는 능력은 티에이에게 너무나 중요한 능력이에요. 동료들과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면서 필요로 하는 부분들을 캐치를 해서 프로젝트와 사람들 사이에 빈 공간, 빈 공간을 채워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기술과 아트만 가지고는 동료분들을 도와주기가 쉽지 않아요. 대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들을 찾아나가야 돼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호기심입니다. 새로운 기술이 소개되는 컨퍼런스도 챙겨보고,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활동도 해도 좋고, 그리고 새 게임도 많이 해보고, 다른 업계에서 사용하는 기술들과 미술 방식 등도 관심을 가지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궁금함과 계속 발전하려는 마음이 티에이에게는 동력이 됩니다. 좀 더 전문적인 분들이 조사하고 연구해서 적어둔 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리얼 엔진을 만든 에픽사에서 이천십팔 년에 발행해둔 글이 있는데 아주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언리얼 엔진 직무 살펴보기 대시 테크니컬 아티스트로 구글에 검색하시면은 첫 검색 결과에 바로 나오거든요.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겠어요. 지금까지 제가 티에이로 활동하면서 쿠키런 킹덤이 어떤 기술들을 도입하고 왜 사용했는지, 그리고 티에이는 무엇이고 어떻게 될 수 있는지 등을 이야기를 드렸어요.
제 이야기에서 사례로 든 쿠키런 킹덤은 캐주얼 게임입니다. 캐주얼 게임은 쉽게 가벼운 마음으로 적은 돈으로 만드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수 있는데요. 소재가 친숙하고 조작 방법이 간편하고 그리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캐주얼 게임이에요. 저는 캐주얼 게임에도 최신 기술과 사람들의 역량을 모두 쏟아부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야 제작자들도 만족하고 플레이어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즐거운 게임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티에이로서 위와 같은 마음으로 쿠키런 킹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디 게임에 티에이가 필요할까요? 네, 필요합니다. 더 멋지고 아름다운 게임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